유압 모터의 유동력해서요. 유압 모터의 유동력해서 계산하면 입력분의 출력이란 말이에요. 입력분의 출력. 입력분의 출력인데, 아, 효율이 아니네. 효율이 아니라 동력이죠. 유동력. 어, 펌프에서는 어떻게 구했어요? 펌프에서는 토출 압력 곱하기 토출 유량으로 구했죠. 토출 압력 곱하기 토출 유량. 유압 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압력 곱하기 유량이에요. 압력 곱하기 유량. 이때 압력은, 압력은 유입되는, 유입되는 유압유의 그 압력이 들어갑니다. 유입되는 유압유의 압력. 실제로는 들어올 때 압력과 나갈 때 압력의 압력차가 들어가죠. 압력차가 들어가고 실제 유량이 들어가요. 실제 유량. 어? 실제 유량이 예, 곱해서, 곱해져서 유압 모터의 동력이 계산이 됩니다. 킬로와트 마력의 단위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구하는데, 그래서 P를 모터의 공급유와 배유의 압력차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 교재 내용이 정리되어 있는 걸 보면은 모터의 공급유와 배유의 압력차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배유는 즉 빠져나갈 때, 나갈 때 압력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압력보다 이 압력이 훨씬 높다는 거죠. 높아요. 그러니까 어, 유입 압력, 유입 압력만 고려해서 어, 풀어도 큰 차이는 없다. 어? 그리고 Q는 모터에 공급되는 유량이, 유량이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죠. Q는 어, 모터에 공급되는 유량. P는 모터의 공급유와 배유의 압력차. 어? 그래서 어, 유압 모터의 유동력. 이번에 유압 모터의 효율을 구하면요. 유압 모터 효율. 유압 모터의 효율은 입력분의 출력인데 축토크와 출력이에요. 그리고 유압 모터의 유동력, 유압 모터의 유동력이 어, 입력이죠. 입력분의 출력해서 펌프는 축동력분의 펌프 동력으로 구했는데 유압 모터에서 모터 효율은 음? 유압 모터의 유동력분의 축동력으로 계산합니다. 이거 헷갈리지 마시고 이렇게. 음. 유압 모터 효율, 유압 모터의 최적 효율, 최적 효율, 용적 효율은요. 이론 유량분의 실제 유량으로 구했죠. 펌프에서는 이론 유량분의 실제 유량인데 최적 모터에서, 유압 모터에서는 실제 유량분의 이론 유량이에요. 실제 유량분의 이론 유량으로 계산합니다. 실제 유량은 이론 유량 플러스 누설 유량으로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최적 효율은 어, 실제 유량분의 이론 유량, 실제 유량분의 이론 유량으로 해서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이론 유량은 small q 곱하기 n으로 또 표현해서 구했죠. 음? 이론 유량은 델타 Q는 누설 유량이고요. 델타 Q는 누설 유량이고, 토크 효율은 펌프에서는 실제 토크분의 이론 토크로 구했어요. 모터는 반대로, 어? 유압 모터는 유압 펌프와 어, 에너지 변환 관계가 서로 반대죠. 원리가 서로 반대입니다. 반대이기 때문에 효율의 정의는 반대이어야 돼요. 분자 분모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유압 모터의 토크 효율은 이론 토크분의 실제 토크로 구해야 됩니다. 이론 토크는 실제 토크 플러스 손실 토크로 봐야죠. 델타 T는 손실 마찰 토크, 손실 마찰 토크, T는 실제 토크, T의 티에이치는 이론 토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구한 이론 토크는 이파이분의 피큐, 이파이분의 피큐로 계산을 해도 되죠. Q는 모터 일 회전당 기하학적 배제 용량이야. small q는 모터 일 회전당 기하학적 배제 용량. 그래서 리터 per 어, minute 또는 미터 삼승 per sec. 죄송합니다. 어, 일 회전당이니까 리터 per 어, revolution 또는 cc per revolution 또는 미터 삼승 per revolution 이렇게 표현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P는 유입 압력, 유압 모터의 유입 압력이 될 거고, Q는 일 회전당 어, 모터 일 회전당 기하학적 배제 용량. 이렇게 해서 이론 유량이 이론 토크와 표현이 될 거고, 그러면 유압 모터 효율은 유압 모터의 유동력분의 축동력, 소요동력해서 구한 값이 어? 최적 효율 곱하기 토크 효율. 이렇게 유압 모터의 최적 효율 곱하기 유압 모터의, 모터의 토크 효율 곱해준 값이 유압 모터의 효율, 전효율이 또 됩니다.
유압 모터의 전효율, 전효율 하면 이렇게, 예? 정리가 되겠죠. 어. 자, 여기까지가 육 장, 어? 육 장 내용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 칠 장 유압 회로 및 응용, 유압 회로 및 응용 칠 장 부분을 보겠습니다. 칠 장 유압 회로 및 응용, 유압 회로 및 응용. 이렇게. 음. 현재 유압 회로에는 종류가 세 개 있었죠. 외관 회로도, 단면 회로도, 기호 회로도 세 가지가 있었어요. 어, 여기서 이제 기호 회로도, 어, 기호 회로도를 기준으로 해서 어, 보겠습니다. 그럼 크게 봐서는요, 유압 회로는 음, 압력 제어 회로, 속도 제어 회로, 방향 제어 회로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죠. 압력 제어 회로, 속도 제어 회로, 방향 제어 회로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교재에는 시험에 어, 언급이 되는 것 위주로, 언급이 되었던 것 위주로 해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교재에서 보면 어, 조합회로라고 표현해 놓은 거, 조합회로, 어, 그리고 카운터 밸런스 회로, 카운터 밸런스 회로, 그리고 감압회로, 증압회로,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종류는요, 압력 제어 회로의 종류로 볼 수 있어요. 압력 제어 회로의 종류로 볼 수가 있고, 속도 제어 회로의 종류로는 미터 in 회로, 미터 아웃 회로, bleed off 회로, bleed off 회로, 그 다음에 차동 회로, 이렇게 네 가지는 속도 제어 회로의 종류고요. 그리고 방향 제어 회로의 종류로는 대표적인 게 이제 락킹 회로입니다.
Locking 회로 그 정리를 해 뒀는데요. 그런 회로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면서 회로의 흐름을 일단 파악을 해줘야 되겠고, 이게 왜 어, 조합 회로이고 미터 in 회로고 뭐 locking 회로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어야 아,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회로하고요, 어, 또 회로의 의미를, 응? 회로의 의미를 정리를 해둬야 됩니다. Counter balance 회로, counter balance 회로, 미터 in 회로, 미터 아웃 회로, 차동 회로, bleed off 회로, 어? Locking 회로, 이렇게 예, 여섯 가지 정도는 꼭 알아두셔야 돼. 자주는 아주 자주 나오는 것들 중에, 예, 아주 자주 나오는 것들 중에 있죠. 예, 아주 자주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어? 자, 먼저 그 조합회로부터 보겠습니다. 조합회로. 어. 조합회로를 회로는 다른 의미로는요, 최대 압력 제한 회로라고도 표현합니다. 조합회로는 최대 압력 제한 회로, 최대 압력 제한 회로라고도 표현한다. 그래서 relief valve를 두 개를 사용해서 두 가지 종류의 어, 유압류를 제어하는 회로예요. 유압회로는 음? 주로 유압 프레스 등에 사용이 되고 있는 회로입니다. 그래서 relief valve 두 개를 사용하여 다른 두 종류의 회로 압력을 설정하는 회로로 동력의 소비 및 유온의 상승이 적고 기기의 보수에 유리한 프레스 등에 사용이 되는 회로다. 조합 회로. 어? Relief valve 두 개를 사용해서 다른 두 종류의 회로 압력을, 아, 유압 회로가 두 개다 이런 의미는 아니네요. 다른 두 개의 종류의 회로 압력, 어? 다른 두 개의 종류의 회로 압력을 어, 제어하는, 제어하는 이런 회로가 조합 회로다. 조합 회로다. 그 다음 이제 미터 in 회로, 미터 in 회로를 봅니다. 미터 in 회로와 미터 아웃 회로는 서로 좀 비교해서, 어, 대조해서 어, 볼 수 있는 회로들이죠. 어, 미터 in 회로는요, 일단 의미는 유압 실린더 입구 쪽에 유량 조정 밸브를 두고서 유압류의 속도를 제어하는 회로가 미터 in 회로입니다. 미터 아웃 회로는 유압 실린더의 출구 쪽에 유량 조정 밸브를 설치해서 속도를 제어하는 회로가 미터 아웃 회로죠. 어? 이렇게. 그래서 그 미터 in 회로, 미터 아웃 회로 그림 칠 다시 일, 그림 칠 다시 이의 그 회로도를 봐요. 회로도. 어?
미터 in 회로를 보면 유압 실린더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입구 쪽에 보면 이렇게 예. 유량 조정 밸브가 설치되어 있죠. 유량 조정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죠. 설치가 되어 있어. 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피스톤의 왼쪽에 입구고 이쪽에 출구라고 봐야죠. 그죠? 입구 출구. 미터 in 회로는 이 유량 조정 밸브가 유량 조정 밸브가 어, 입구 쪽에 입구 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회로입니다. 어? 이렇게. 미터 아웃 회로는 미터 아웃 회로는 출구 쪽에 유량 조정 밸브를 설치를 해놨죠. 어? 탱크 표시가 이렇게 있고, 탱크 표시가 있고, 이렇게. 응. 이렇게 그림 칠 다시 이를 보면은 미터 아웃 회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미터 아웃 회로. 이렇게 유압 실린더가 있죠. 유압 실린더가 있습니다. 유압 실린더가 입구 실린더 출구 쪽에, 어? 입구 쪽, 출구 쪽, 출구 쪽에 이제 유량 조정 밸브, 어. 유량 조정 밸브를 두고 있어요. 유량 조정 밸브를 두고 있고, 어? 이렇게. 그 밑에 보면 이제 방향 제어 밸브가 있죠. 사 포트 이 위치. 포트가 이렇게 네 개, 네 개가 있어. 포트 네 개. 하나, 둘, 셋, 넷. 포트 네 개. 사 포트 이 위치 방향 제어 밸브.
사 포트 이 인치 방향 조정 밸브. 무슨 방식이야? 레버식. 레버 방식이죠. 레버 방식이 있고, 유압 모터가 있고, 릴리프 밸브가 있죠. 릴리프 밸브가 있고, 유압 펌프, 필터, 유압 탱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유체가 펌프가 구동이 됩니다. 펌프가 구동이 돼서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 거를 보면은, 응? 유압 펌프에서 토출돼서 올라가죠. 유압 올라가서 실린더 헤드 쪽에 이렇게 차요. 실린더, 실린더 입구 쪽에 유압유가 차. 어, 그럼 피스톤을 밀겠죠. 이렇게 피스톤을 밀어. 이때 요 뒤쪽에 있는 유압유들은 출구 쪽으로, 실린더 출구 쪽으로 해서 빠져나와. 빠져나와서 유량 조정 밸브를 통과하겠죠. 어? 이쪽으로는 못, 이렇게는 못 내려오죠. 체크 밸브니까 이게. 어? 체크 밸브가 붙어 있어. 유량 조정 체크 밸브야. 어? 체크 밸브가 붙어 있어서 이렇게는 못 내려오고 이렇게 통과를 해. 이렇게 통과해서 내려오면서 탱크로 유압유가 돌아옵니다. 그래서 출구 쪽에 유압유가 새는 거를, 유압유가 출구 쪽에서 유압유가 빠져나오는 거를 속도를 조정하는 거죠. 그래서 피스톤이 움직이는 속도를 더해가지고 조정하는 거야. 이렇게 돼 있으면 미터 아웃 회로, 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미터 in회로, 미터 in회로. 이렇게. 레버를 조작을 해서, 레버를 조작해서 이렇게 포트를 만들어요. 포트를 만들면 유압유가 올라와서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빠져나와. 이렇게 가면 빠져나와서 이렇게 올라와. 이렇게 올라와서 유량 조정 밸브로 들어가 통과해서 속도를 조절할 수는 없죠. 속도를 조절할 수 없고 이쪽으로 돌아가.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들어가. 요리 탱크 안으로 들어가는 건, 어, 이 유량 조정 밸브 안으로 들어가는 건 이제 이 탱크로 나와 나오는 것으로 이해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레버를 조작해서 유압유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가면 이렇게 올라가서 피스톤을 이렇게 밀어. 그러면 이렇게 빠져나오 나오는 거고요. 탱크로 쏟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회로를 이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린더를 제어하는 게 지금 뭐야? 이 실린더를 제어하는 게 이 유량 조정 밸브야. 유량 조정 밸브. 어? 이 유량 조정 밸브에서 유압유 속도를 제어해. 피스톤의 속도를 제어해. 아, 그러면 이거는 아, 미터 속도 제어 회로구나. 이게 속도 제어 회로. 어? 중에서 어, 유량 조정 밸브가 실린더 출구 쪽에 에, 장착이 돼 있는 형태니까 미, 미터 아웃 회로구나. 이거 미터 in 회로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터 in 회로, 미터 아웃 회로. 아웃 회로.